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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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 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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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
잘 잔다. 익숙해졌나봐. 시원한가 이게?
시원하겠지. 사람이 이렇게 해주는데 얼마나 기분 좋겠어.
얘는 축복이네, 축복. 다행이다. 이렇게 빗질 한 적 없잖아. 진짜 귀엽다.
자, 이제 빗질 들어갑니다. 풍성한 가슴털. 와우. 으, 성했다. 응?
발 마사지 들어갑니다. 개팔자 상팔자네.
왜 아빠가 이렇게 해주는 거 보고 강아지 되고 싶냐?
응.
아?
<laughs> 자세가.
이 털 좀 다듬어줄래. 아이고야.
아이고야.
귀 잡혔어. <laughs> 귀.
아니야, 얘 귀 예민해, 얘는. 내가 귀 만지면 계속 파다닥 파다닥 거리다.
얘 귀 봐봐. 세워져 있어.
여우기 같아. 여우인가 강아지인가.
우와, 이렇게 만져봐. 어디? 오, 진짜, 진짜. 와. <laughs> 귀여워.
턱 마사지 들어갑니다. 여긴 안 했는데 그러고 보니까.
이거 얘, 이거 눕히면 이거 목 나와. 이 눕혀봐, 이렇게. 눕혀서 목 쭉 빼면, 이렇게 돼.
지가 눕혀주네.
나도 좀 마사지 해보자.
그냥 배에 이렇게 이렇게 만져줘. 눌리지 말고 살살. 자, 빗질 들어갑니다. 턱 여기 안 빗어가지고 딱 꼬였네요. 따갑네요.
콧구멍.
젖은 걸로 좀 더 쳐.
내가 안 보여요. 조금 더 펴보세요. 따가워, 따가워, 따가워. 따가워, 따가워.
오.
오.
완전 부드러워졌어.
응, 퐁송퐁송해졌어.
그지?
풍성해졌어, 이거.
와.
여기 좀 잘라야겠는데? 여기 좀 길었는데? 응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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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응.
요만큼씩 잘라야겠다, 나중에.
눈이 더 피는데?
익숙해지게. 응.
피니까?
익숙해지니까, 졌으니까, 다음엔 또 할 때 되게 편해 할 것 같아.
발 마사지 들어갈게요.
자, 발 마사지 들어갈게요, 여기도.
<laughs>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자고 있어.
이건 10만 원은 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집사들이 몇 명이 도대체. <laughs> 집사 3명.
한 명은 놀러 갔고.
자, 뒤에 여기도 이렇게 말랑말랑. 하트. 하트. 띵, 띵.